안녕하세요. 루닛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주식고수 찰리입니다. 5월 15일 기준으로 주가 움직임을 좀 살펴볼 텐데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4일날 루닛 주가는 장 시작과 동시에 11% 넘게 폭락했다가 종가에선 조금 회복하게 했는데 주주분으로 엄청 패닉 상태이셨을 거예요. 이 폭락의 원인은 유상증자 악성 루머 때문이었죠. 키움증권에서는 루닛에 대한 보고서가 나왔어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매출액이 커지는 건 확실하지만 흑자 전환은 시간이 필요하다 라고 분석을 했죠. 현재 524억 원 현금으로는 2분기까지 회사를 운영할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나왔는데, 이러면 3분기 이후부터는 어떻게 운영하냐 라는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래 보시면은 이번 연도 매출액은 866억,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564억의 적자를 전망을 했어요. 현재 루닛 현금 자산은 524억으로 현재 재무 상태를 유지한다면 내년 2분기까지는 회사 운영이 가능하다. 이 말은 즉 현재 자금으로 1년 동안만 회사 운영이 가능하다라는 말인 거예요. 3월에 루닛은 운영자금 목적으로 유상증자 없다라고 확실한 발표를 했어요. 그러니 보고서에서는 재무적으로는 힘들지만 유상증자는 아니다. 하지만 자금 조달을 다른 형태로 진행할 가능성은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하지만 시장에선 세력들이 다른 조달이 아닌 유상증자를 할 것이라 받아들여서 악성 루머를 퍼뜨린 거죠. 세력들이 악성 루머를 퍼뜨리면서 주가는 폭락하고 주주분들 입장에선 답답할 수밖에 없는 거죠. 다행히도 장마감 후에 루닛이 즉각 공식 입장문을 내면서 반박을 했어요. 루닛은 운영 목적의 유상증자 계획은 절대 없고 3월에 주주님들 앞에서 유상증자 없다라고 발표한 건 변함이 없는 약속입니다. 올 한 해 회사 운영을 위한 현금을 충분히 보유하고 있다고 하고 추후에 자금 조달이 생기더라도 주주 가치를 최우선으로 안정적으로 현금을 확보할 계획이며 유상증자는 더욱더 안 할 것이다 라고 강하게 못을 박았죠. 올해 1분기는 최대 실적을 기록했고 경쟁사에서는 범접하지 못할 사업적인 성과를 거두었다고 자신감 있게 말을 하죠. 또한 유상증자 계획은 없고 악성 루머에 흔들리지 말아달라고 딱 잘라 얘기를 했는데 이거는 주주들에게 큰 자신감을 준 부분인 거죠. 유상증자는 주주들의 지분을 희석시킬 수 있는 이벤트라 투자자들에게 엄청 민감한 주제거리이지만 이런 게 결국엔 악성 루머가 돌아서 주가가 밀려버리면 손실 보는 건 결국엔 소액주주분들입니다. 루닛 주가는 마이너스 11% 48,150원까지 밀렸다가 루닛의 입장문을 통해서 유상증자는 사실 무근으로 확실히 밝혀지니까 개인들의 강력한 매집을 통해서 주가 방어를 한 거예요. 14일 기준으로 외인들이 42만 주, 기관이 26만 주를 풀었는데 반대로 개인들은 69만 주를 순매수하면서 여기 아래 꼬리를 주가 방어한 거죠. 현재 외인 기관들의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지만 개인 투자자들이 버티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쉽게 말해서 지금 현재 상황은 주가를 더 강하게 올리려고 세력들이 개미털기 하려는 그림인 거예요. 최악의 경우 여기서 더 떨어진다고 하면은 45,000원 라인이에요. 여기서 찍게 된다면 여기서 이제 바로바로 급상승 올라갈 거고, 만약에 현재 이 라인을 유지하게 되면은 횡보를 걸쳐서 이제 쭉 급등할 거라는 거죠. 주주분들은 이런 개미털기에 홀리셔서 매도하지 마시고 버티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주주분들은 앞으로 단기 조정 구간에서 그에 맞는 전략적인 움직임과 그 후의 대응책을 필수적으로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이런 부분은 제가 영상에서 공개하기는 어려움이 있어가지고 전략적인 대응 부분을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로 바쁘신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이 시간적으로 많이 바쁘시다 보니까 뉴스나 언론 속에서 주가가 변동을 일으키면 시간적으로 대응을 못 하셔서 손실을 많이들 보시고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구간을 놓치기 쉬우세요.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이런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저희는 방송에서만이 아닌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방이고요. 실시간으로 시장 모니터링과 분석으로 그 누구보다 빠른 시장 정보와 최적의 매매 타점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에서는 해당 종목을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고, 관련된 테마주와 급등주 관련해서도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입장해보셔서 수익 많이 챙겨가시기 바라고요. 돈, 수익 감사해서 주신다고 하셔도 절대 안 받습니다. 정보방 입장하셔서 바로 투자 참여하시라는 게 아니라 정말 저희 정보방에서는 꾸준한 수익률이 나오는지, 시청자분들에게 정보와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이걸 다 관망 후에 투자 결정을 내려보시기 바랍니다. 투자 결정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입장 방법은 엄청 간단합니다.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루닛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정보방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주주분들께서는 빠르게 문자 주시면 되시고요. 영상 하단 댓글창에 보시면 고정 댓글이 있으실 겁니다. 무료 정보방 입장 링크 누르시게 되시면 주식고수 찰리 구독자 무료 혜택 창이 하나 나오는데 여기 주주분 연락처와 성함 그리고 주주분께서 희망하시는 무료 혜택을 선택을 하시고 유튜브에서 시청해주셨던 종목명을 기재해 주시면 좀 더 편하게 상담이 가능하십니다. 이 모든 게 1분 내로 작성이 가능하시니까 많이들 오셔서 계좌회복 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시기 바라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